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제가 가시상추 장아찌를 작년에 담가놨잖아요. 네, 그걸 오늘 쪄보려고요. 이렇게 근데 제가 가시상추 장아찌를 숙성돼가지고 그 냉동실에다가 보관한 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가시상추라고 써져 있고요. 제가 냉동실에다가 보관하고 있었어요. 이걸 들기름에 쪄볼 거거든요. 음, 아니 냉동실에다가 얼렸다가 장아찌를 해동시켰거든요. 어, 근데도 아, 맛이 되게 좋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장아찌를 담갔다가 숙성이 되면 그냥 보관하다가 또 변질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냉동실에다 보관했었거든요. 아, 근데 그 맛도 그렇고 식감도 괜찮네요. 요거를 들기름에 폭 한번 쪄볼게요. 파강에 말듯이 이렇게 말아가지고 찔 거거든요. 먹기 좋게. 파강에 말듯이 다 말았거든요. 이제 쪄볼게요. 들기름 듬뿍 두르세요. 가시상추가 물러야 되니까요. 물 좀 넣어줄게요. 마늘, 대파, 물에 헹구었더니 좀 심심한 것 같아서 간장 좀 넣을게요.
여러분들, 가시상추 장아찌를 작년에 이렇게 대가 줄기가 좀 올라왔을 때 연한 부분만 뜯어서 제가 장아찌를 담가놨다가요, 이걸 건져서 냉동에 얼렸었어요. 그래갖고 그거 지금 해동시켜갖고 들기름에 찐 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 저도 처음 해본 거예요.
음.
처음 해본 건데 느낌이 어떨지.
얼려서 한 건 처음인 거지. 얼렸다가 녹인 걸.
그렇지. 얼려서 한 건 처음이지. 근데 이런 느낌을 보고 정말 맛있으면 올해 저랑 같이 하시면 되죠.
음.
그죠? 음. 냉동에 들어갔다 나온 거라고는 전혀 모르겠어요.
아, 진짜요? 근데 이거 냉동에다가 어떻게 얼렸던 거예요?
그냥 이렇게 건져서 짜지 않고,
음. 간장물에?
음.
어.
간장에 장아찌를 했잖아요.
어, 어, 어.
근데 그거를 그냥 간장을 짜지 않고 그대로 건져서 비닐팩에 넣어가지고 얼렸었거든요.
오.
그러니까 지금 해동시켜가지고 장아찌를 하니까 전혀, 전혀 냉동실에 들어갔다 나온 느낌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굳이 이게 장아찌가 시간이 지나면 변질될 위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냉동실에 넣어 놓는 것도 어쩜 방법일지 몰라요. 음, 맛있어요.
나도 한번 먹어볼래요. 나 이거 되게 좋아하는 건데.
알지.
이렇게 막 이쁘게 또 말았네요. 먹기 좋게.
이렇게 말았죠.
맛있겠다.
돌돌 말았어요. 음.
음.
들기름 넣고 쪄가지고 되게 고소하고 맛있죠.
음. 음.
자. 음.
음. 맛있다.
음.
얼린 건데 식감이 괜찮네요.
그러니까
음.
또 하나 배운 거예요.
음.
장아찌를 냉동에 보관했다가 쪄먹어도 좋으네요.
음.
한 입만 더 먹어야지. 맛있어서.
나도 한 입 더 먹을래. 아, 나 먼저 주는 거예요?
<laughs> 먼저 먹어.
음.
이파리 부분. 음.
와, 진짜 가시상추 장아찌 맛있네요, 여러분들. 올해는 저랑 가시상추 장아찌 꼭 담가보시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